지금 말씀 주신 그 이야기가 지금까지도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
음.
네. 한국 음반 사상 최고 경매가가 네. 사의찬미 유성기 초반 어, 이천십육 년에 일본 온라인 경매에서 오백오십만 엔, 한화로 약 육천만 원에 낙찰되었다고 합니다.
음. 장미희와 임성민이 주연을 맡은 영화 사의찬미도 있고요. 또 뮤지컬 사의찬미는 십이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게 너무나 보고 싶어서 벼르고 벼르다가 이번에 또 한다고 해서 얼마 전에 보고 왔거든요. 근데 정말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.
아, 예.
비장한 분위기가 계속 감돌기도 했었고 또 되게 특이하게 어, 윤심덕, 김우진 외에 사내라는 어, 제삼의 인물이 등장해가지고 같이 극을 이끌고 가는데요.
예.
어, 저렇게도 극을 만들 수 있구나 해서 굉장히 흥미로웠던 기억이 납니다. 또 얼마 전에는 이천십팔 년이죠. 에스비에스에서 이종석, 신혜선 주연의 또 드라마로도 이 사의찬미가 방영이 되기도 했었고요.